안녕하세요. 실카TV입니다. 300만원대 포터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뭐가 잘못됐네요. 자, 300만원대 포터 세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340만원짜리입니다. 청색이고요. 슈퍼캡, 슈퍼입니다. 포터, 자, 81저에 3096입니다. 3096 차량이고요. 자, 적재함을 흰색으로 이제 교환해 놨습니다. 포터, 슈퍼캡 오토입니다. 슈퍼캡 오토. 필요하신 분은 꼭 댓글 달지 마시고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명함에 있는 전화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32만 킬로 주행했고요. 슈퍼캡 오토입니다. 포터 슈퍼캡 오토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 자, 타이어 앞뒤 다 양호합니다. 양호하죠. 자, 적재함도 깔려 있고요. 보강 적재함 깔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터 300만원대 차량입니다. 깨끗합니다. 오토고요. 자, 이렇게 300만원대 차량 보겠습니다. 2007년이네요. 2007년 32만 킬로 주행했고요. 사고 두루두루 사고 있습니다. 그러나 엔진 미션 대우는 양호합니다. 자, 현장 작업용 차량 이런 것들, 자, 가을철 작업 차량으로 강추 드립니다. 자, 다음 차량 안내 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350짜리 차량입니다. 흰색이고요. 91도에 5344번 차량입니다. 슈퍼캡 오토. 자, 사진 상태가 좀 사실 안 좋네요. 350짜리 차량입니다. 자, 이것은 완전 무사고차고 수동입니다. 수동. 에어컨 잘 나오고요. 자, 이렇게 350짜리 차량. 이거는 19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19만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표 보겠습니다. 자, 2010년 8월이고요. 19만 2천 킬로 주행 차량이고, 자, 뭐 사고, 자, 본네트 사고가 아니고요. 본네트 휀다 교환된 거 있고, 뒤 휀다 판금 있습니다. 자, 미세누유 약간 있습니다. 엔진 위쪽에 로칸 카바 미세누유 있습니다. 엔진 미션 대우 양호합니다.
이렇게 350만원에 판매한 차량 안내드렸고요. 한 대 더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역시 350만원 차량입니다. 청색이고요. 깨끗합니다. 자, 폼으로 봐서는 영업용 다뤘던 것 같아요. 자, 차량 내용은 아주 좋다고 합니다. 2011년식입니다. 슈퍼캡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슈퍼캡 수동입니다. 2011년 수동 40만 킬로 주행 차량입니다. 자, 작업용 차량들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300만원대 차량 2011년 이제 수동 5단 미션 장착된 차량입니다. 타이어 아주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안내드립니다. 예, 깨끗합니다. 350만원 판매하는 차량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자, 성능 점검표 보여드립니다. 2011년 3월 최초 등록이고요. 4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키로수 관계없이 작업용 차량 쓰실 분들 요청. 본네트 하나 교환됐고요. 지지 판넬 판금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진 미션 대우 오일 새는 곳 없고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대 안내드렸습니다. 세대 포터 슈퍼캡 300만원대 세대 안내드렸습니다. 제일 싼 차량이니까요. 전화 주시면, 자, 요 외에도 또 조금 가격을 조금 더 주면 좀 나은 차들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뭐 이렇게 있고요. 자, 그렇군요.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단지에는 약 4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 도이치오토월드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중고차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문의는 꼭 전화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화가 안되면 문자로 남겨주시면 이제 전화 드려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